운전하는 종광이.
김?
뭐라고요?
김?
네?
안녕.
Hi hi. 하? 저희는 오늘 그 저희 강김래에서 준이가 연극을 하는데 오늘 공연을 해서 종광이랑 저랑 일찍 끝내고 지금 공연 보러 지금 출발을 했어요. 어, 준이 원래 연극 잘하니까 우리의 대배우 <laughs> 우리 대배우님 공연을 봐야 돼가서 그냥 좀 편하게 가고 있어요.
어, 대배우.
종광이는 운전 중이고 초점이 잘 안 잡혀서 좀 마음이 아프다.
아, 내가 아까 잘못 들어왔구나.
아직은 운전 미숙자.
아, 밉다라니, 임마.
<laughs> 우리 종광이.
내가 임마 운전 프로야, 임마.
<laughs> 뭐라고요?
이 운전 프로라고, 뭘 프로야.
입만은 빼시죠.
아, 그래.
기분 나쁜데?
운전 프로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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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쫑레시.
아 좋아.
레시, 레시.
초점을 못 잡아서 마음이 아프지만 아무튼 저희 지금 출발했고요. 한 뭐지? 어, 뭐 제가 볼 줄 몰라서 아무튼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아요.
아,
저희는 도착하면은 다시 찍을게요. 빠빠이.
빠빠이. 설마 삥 돌아가라는 말은 아니겠지? 설마 아니겠지?
배고픈 종강이.
설마 아니겠지? 나 진짜 화나. 나 이런, 이런 식의 화나. 저희는 지금 예종 왔어요. 여러분, 자, 짜잔.
여기가 그건가 보네, 메인.
어, 공간 같아, 여기가.
아닌가? 대학교 진짜 되게 오랜만에 와봐.
응.
그런 거야?
어, 눌러.
아이씨, 빠졌네.
아, 개쩔어. 면 탱글탱글한 거 봐.
준이 공연 보기 전에 종광에서 배고프다고 찡찡대갖고 편의점 왔는데
라면을 때려야지 또. 이십 분이나 넘게 남았네.
이렇게 먹고 있네요.
응.
맛있죠?
응, 맛있어.
<laughs> 이제 다 먹고 준이 공연 보러 가염.
<laughs> 어우, 어우,
<laughs> 만족 후.
만족. 야, 보다가 자겠는데, 씨.
응?
<laughs> 너무 지금 평안해, 속이.
<laughs>
<laughs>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여기 아닐까?
여기 맞아?
바꿨죠? 봐봐.
맞나요?
외부인에게 개방하지 않는다는데?
길을 못 찾겠어. <laughs> 학교 너무 크다. 어, 여기 뭔가
소리가 막 들리지 않냐?
어.
맞아요, 김종광 씨?
맞을걸? 아닌가? 한번 여쭤보자. 어, 저 선생님, 뭐 좀 여쭤볼
오, 모델.
느낌 있어.
오, 워킹. 어, 되게 별로다. <laughs> 찾았다. Yes. Yes, yes, yes.
네, 입장이야 지금.
입장이야?
포스터는 상관없지 않을까?
뭐라고?
포스터는 상관없지 않을까?
그지? 포토 상관없겠지? 야.
준이 클로즈업 땡기자.
Close 어떻게 해? Close 어떻게 해?
야, 어땠어?
응?
어땠어?
아, 날로 늘어 대배우.
어?
우리 준이 잘해.
그치?
어, 만족해 아주. 재미 좋아. 인생을 돌아봤다.
아, 그럼.
<laughs>
오늘 진짜 연극 좀 재밌더라.
인생을 돌아봤어. 지금 사람 많아서 기다리고 좀 이따 준이랑 찍으려고요.
아, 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옆에서 찌질하게 <laughs> 깜빡해갖고 기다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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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같은, 우리 같은 놈들이 기다려야지, 임마.
사람이 너무 많아.
대배우인데, 어, 임마, 어?
사람이 너무 많아.
우리가 임마 기다려줘야지, 대배우인데.
내가 봤을 때 한 삼백 명 왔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오늘 진짜 사람 많이 왔던데?
너무 많아.
아, 한 삼백 명, 진짜 삼백 명 넘은 것 같아. 아무쪼록 우리 준이 오면은 어, 어, 인사하면, 어, 사람들도 빠지면 대배우, 우리 대배우 인터뷰 한번 해보자.
준이 지금 저기서 사람들 인사하고 있어.
아, 역시 우리 대배우.
아야이.
아, 아, 역시 대배우.
아, 안녕하세요.
아, 대배우.
강.
김.
네.
아, 대배우 좋았어.
안녕하세요. 아, 챙겨 챙겨.
아,
아, 챙겨 챙겨. 아, 챙겨 챙겨.
아,
어,
귀여워.
아, 야, 아무쪼록 진짜 재밌더라.
안녕하세요.
아, 서, 선생님 같이 인터뷰 따고 싶은데 혹시 가, 괜찮, 괜찮으죠?
공연.
아, 같이. 아, 선생님 연기 진짜 잘 봤어요. 진짜 잘하더라. 나 마지막에 너무 슬픈 거야.
저는요, 저는요.
어, 아, 자, 선생님, 아, 자, 아, 영, 역시 대배우 우리, 역시 대배우.
준이가 다 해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아, 어, 준아, 야, 준아, 어떻게 하면 연기가 그렇게 또 느냐?
내 스타일이야.
더 열심히 하는 강준이 되겠습니다.
아, 이러면 나 음악 못하지. 아,
강김래 화이팅! 내 동기, 내 동기.
아,
강김래 화이팅!
아.
예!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빨리 봐야 되는데.
<laughs>
이십구 일에도 공연을 하니까 오세요.
영상만 많아요 지금. <laughs>
어, 준아, 일단은 이거 우리가 슬픈 건이라는 연극에 대해서 좀 전체적인 그거를 우리가 잘 모르겠더라고. 그거 뒤에 설명만 보고 짧게 설명 한번 부탁해줘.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강김래도 종래랑 종광이랑 나랑 강김래라는 우리 안에 갇혀 있고, 나는 학교 다니면 그 학교 안에 갇혀 있고, 친구라는 이름으로 갇혀 있고, 어떤 우리가 항상 존재를 하잖아.
어.
근데 그 안에서 맡은 역할들은 다 정해져 있고, 근데 그런 거 하다가 언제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또 동물원, 반려동물 이런 것도 동물이 원해서 과연 동물원에 들어갔을까?
어.
아니면 반려동물이 원해서 나랑 같이 살까? 이런 얘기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 남고 있고 싶은 사람, 뭐 그런 얘기를 좀 하는 거예요.
아유, 아무쪼록 진짜 되게 재밌게 갖고 앞으로의 그 이후에 또 공연 일정 같은 거 있으세요?
이십구일 날 람블루라는 신촌 바에서 공연 하나 하는데 이게 언제 올라갈까요?
아.
이 영상을 보시고 공연을 보러 오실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난 아닐 것 같은데.
아무쪼록 오늘 공연 너무 잘 봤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아, 여튼 마지막 멘트 치고 끝낼까요?
그래요. 뭐 여러분 강김래 이제 막 시작했는데 어, 저 연기도 계속 시작하고 있고, 종래도 옷 열심히, 디자인도 열심히, 오파리도 열심히 하고 있고, 종광이도 음악 이번에 또 앨범 낸다고 하니까 우리 강김래 응원해 주시고 언제든지 피드백 해주시면 수렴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와,
아, 저희는 지금 공연을 보고 나왔는데 준이가 마지막 공연이라서 친구들이랑 이제 회식한다 그래갖고 저희는 둘이 이제 인사하고 나와서 소소하게 <laughs> 동네, 동네 가서 데이트하려고요.
둘이 데이트하려고요. <laughs> 아, 준이가 연기를 진짜 잘하더라. 진짜로 이거는 영상으로 이렇게 뭐 내가 컨셉 잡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진심이야. 내가 여태껏 봤던 거보다 더 한층 더 레벨이 올라왔어, 얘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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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희 이제 동네로 넘어갑니다.
네. 강준이라는 배우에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저도요.
컴바이어즈도 막시도 <laughs> 막시도.
막시도 해줘. <laughs>